야, 너 이거 본 적 있나?
어, 아, 이거 실제로는 본 적 없어. 아, 저게 백이십오 주년 한정판, 뭐 기념판 그런 건데 한국에서는 그 뷰포트 사진은 엄청 많았거든. 근데 저 금색 지퍼가 좀 주렁주렁 느낌이라 가지고 나는 좀 내 스타일 아니었어.
음. 어, 그러면 이것도 나중에 빈티지적으로 좀 가치가 있으려나?
아, 근데 그건 좀 모르지 않겠나? 그때 가봐야 알지. 빈티지가 되려면 그래도 적어도 한 몇십 년이 돼야 되는데 지금 그게 추측이 안 되지 않나? 제가 산 이 바버 자켓이 영국에 가서 산 빈티지 보더 자켓인데 보니까 한 사십 년 정도 됐을 거라고 추측이 돼요. 이게 지금은 뭐 빈티지 바버 자켓 그러면서 투크라운 와이케이케이 지퍼 이러면서 제가 열광하면서 샀는데 과연 이게 그 당시에 나왔을 때 후대 재평가를 받았을 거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었을까라고 하면 저는 없었을 거라고 봅니다. 당시에는 그냥 진짜가 비옷으로 나온 옷이고 뭐 어떻게 보면 패션적으로는 못생긴 옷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오히려 당시에는 이게 패션 아이템으로 생각하면 인기가 없지 않았을까요?
오십 년대 모델은 아니고 얘는 팔십 년대 모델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는 처음에는 제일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이게 오십 년대에 이제 케이투라고 높은 그 산맥에서 네. 봉우리가 있습니다. 거기 에베레스트보다 조금 낮은데 한 두 번째로 높은 그 케이투라는 봉우리가 있는데, 그 봉우리가 있는 산맥이 카라코람 산맥이거든요. 그리고 그 카라코람 산맥을 최초로 이제 등반을 하는 원정대를 위해서 만든 게 카라코람 패딩인데, 그건 빨간색이고 보면, 보시면은 요거랑 뭐 많이 달라요, 모양새가.
아, 최초의 모델은?
네, 최초의 모델은 이거랑 많이 다릅니다. 이거 원단도 아마 조금 다를 거고요. 그렇게 해서 처음으로 디자인 됐는데, 이게 그 당시에는 이제 구스다운을 가두는 기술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는 인기가 엄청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아예 패션용으로 나온 게 아니라 진짜 그 등반하는 사람들한테 등반 위에서 이렇게.
네. 네. 맞습니다. 보면은 여기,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 안에 로프가 있거든요.
네.
그래갖고 이걸로 이렇게 모양도 짜매고 걸거치니까 그 스냅 단추 뭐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리고 이 outshell도 보면은 보통의 아웃도어나 뭐 산악 활동 이런 거에 많이 쓰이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패션용보다는 거기 이제 등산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원정대를 위해서, 거기가 완전 극한의 오지잖아요. 에베레스트도 그렇고. 그런 데들에서 이제 또 이제 추위에 버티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나이젤 카본에서 만드는 건데, 에베레스트 파카도 보시면 주황색 컬러가 제일 인기가 많잖아요. 조난 같은 거 당했을 때. 그리고 보시면은 그 밀리터리 그런 쪽에서도 보면은 엠에이 원을 이렇게 반대로 뒤집으면 안에 레스큐 컬러라고 해가지고 하는 것처럼, 그때 당시 이름 서바이벌 레드라고 부르고, 지금은 이제 좀 시간이 많이 지나고 이게 한 팔십 년대 정도 모델인데, 이때는 또 여러 가지 올리브, 뭐 카키 이런 색깔로 많이 만들었습니다.
네네.
에디바우어에서 iconic한 모델, 뭐 스카이라이너 많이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카라코람 이렇게 있는데 완전 iconic한 모델인 거죠, 에디바우어에서는.
이 에디바우어 카라코람 제품 중에 시그니처 색깔이라고 인식되고 있는 제품이 바로 이 빨간색 제품이죠. 지금 이 세컨드 잡지에 실린 제품은 카라코람 오십 년대 제품입니다. 디테일이 조금씩 달라요. 뭐 끈 위치라던가 버튼, 내부 라벨이 또 다르죠. 이게 영국에 다녀왔을 때 빈티지 샵의 사장님이 에디바우어 카라코람을 입고 계셨어요. 근데 제가 한눈에 보고 아, 저 제품 핏도 그렇고 색감도 너무 괜찮은데? 생각이 들더라고요.
Yeah, today, well, I just uh, practical and something to keep me warm. So this is old uh, nineteen sixties Eddie Bauer down jacket, old British linen shirt. Trainers are Nike Undercover collaboration.
이 에디바우어 제품 하면 사실 스카이라이너도 빼놓을 수 없고 굉장히 또 유명하죠. 카라코람 제품이 최근 들어서 좀 더 저는 끌렸던 것 같아요. 훨씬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 카라코람 제품이 또 뒤에 나오는 후대 패딩에 영향을 되게 많이 미쳤다고 들었습니다.
나일론 육십에 코튼 사십이라고 알고 있는데 해외를 잘 찾아보니까는 코튼 육십오에다가 나일론 삼십오 이렇게 해서 저도 완전 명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나일론이랑 코튼 이렇게 섞어가지고 쓴 건 맞고요. 제일 사람이 겉에 입는 외투기 때문에 빛을 가장 많이 받잖아요.
네.
겨울에 입거나 하면은. <clears throat> 여기 부분들이 이제 보통 그런 거를 빈티지 쪽에서는 sun fade라고 많이 하더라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빛을 받았는데 색깔이 좀 조금씩 조금씩 다른 것 같기도 한데, 실제로 이제 오래 입다 보면은 sun fade 돼가지고 햇빛 때문에 이제 색이 날아가서 바르게 보이는데, 그 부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또 많이 찾기도 하죠. 지퍼도 변화가 있는 게, 이게 아마 오십 년대나 육십 년대 모델에는 탈론 지퍼를 썼나? 이 지금 와이케이케이인데 이게 좀 비교적 최근의 모델들에 이게 다 쓰이거든요. 지퍼도 변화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끈 같은 부자재들도 얘는 아마 나중에 그냥 자기가 수선해서 단 것 같고요. 보시면 스냅 단추도 이거는 팔십 년대 모델인데 칠십 년대 모델은 여기가 뾰족한 그런 문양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디테일들이 이제 연도별로 다르고, 또 연도 안에서도 또 원단이 또 다르게 해갖고 낸 모델들도 있고 해서 아주 다양하더라고요, 색깔도.
그때는 생존을 위한 거지. 뭐 예를 들면 밀리터리 같은 경우도 보면 진짜 막 총알 빗발치고 포복하고 이러는데 그 옷이 버텨야 그 군인이 살 거 아니야. 진짜 생존용으로 만든 거고, workwear 같은 경우도 뭐 광부들이 진짜 막 괭이질하고 이런 데서 버텨야 되니까 그렇게 만든 거였지, 그때는.
그 청바지가 약간 그렇잖아. 빈티지의 기준을 나누자고 하면 대량 생산 전이랑 그 이후랑 이 가치가 차이가 엄청 많이 난다 이거. 그리고 또 이 대량 생산으로 변할 수밖에 없는 게 어쨌든 의류 산업에서도 그 회사들이 이윤을 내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잖아. 그것도 사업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발전하면서 기계화되고 뭐 우리 지금으로 치면 키오스크가 발전되는 느낌 아닐까?
그러니까 지금 와서 그걸 만들려고 하면 겁나 비싸지지. 막 없는 재료도 구해야 되고 사람 손도 훨씬 더 가고 하니까. 그래서 그 일본 복각 브랜드들을 가성비 좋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 근데 지금 와서 보면 나도 이해가 가더라고. 당연하지. 지금 와서 만드는 게 힘드니까 사실상 불가능하지.
이렇게 퀼팅 같은 것들, 이런 봉제 기법들은 이게 금액이 너무 많이 들고 공임도 많이 들어가지고 이거를 완벽하게 재현하지도 못하고 원단도 아예 다르고 해가지고 현행이랑은 좀 많이 다른 모습입니다. 이게 보통은 보면은 이제 구스다운 안에 다 전부 구스다운으로 채워져 있는데 이걸 열어보면은 이렇게 안에는 라이닝 다 돼 있는데 이게 샌드 퀼팅이라고 하는 봉제 기법이거든요. 네. 안감 안에 이제 뭐 보통은 솜이나 그 다음에 구스다운 이런 안에 충전재를 넣고 이제 마감을 하는 방식을 말하는데, 퀼팅이 샌드 퀼팅이라는 방법을 얘네가 이제 여기에 적용시키면서 이렇게 했는데 이게 단가도 높고 하다 보니까는 요즘에 현대 브랜드에서는 그대로 재현하거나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단가가 많이 올라가게 되니까 소비하기가 힘들어서 사람들이 이 빈티지 모델을 많이 찾는 것 같고, 그리고 빈티지 모델 중에서도 보면은 시간이 한 사십 년, 오십 년 이렇게 되다 보면은 안에 있는 구스가 숨이 많이 죽거나 빠지거나, 여기 보시면은 아웃 쉘 이 겉감을 보시면은 좀 많이 입거나 하다 보면 삭아서 구스가 빠져나오기도 하고요. 그렇게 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경년 변화를 겪기 때문에 잘 보존된 모델은 그만큼 가격이 어느 정도 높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 거는 그래도 좀 사용감이 있으니까 싼 편인데, 이것도 찾아보니까 뭐 한 상태 좋은 것도 육십, 칠십? 거기에 뭐 deadstock은 다 백오십, 이백 막 이렇게 하더라고. 근데 이게 요즘에는 문제가 돈을 떠나서 돈을 줘도 못 구하는 상황이 왔더라고.
오, 이게 그러면 아까 방금 말씀해주신 조금 다르다는 ripstop 재질인 거죠?
어. 네, 맞습니다.
아,
보시면 원단이 얘는 광택감이 얘보다 훨씬 많이 돌아요. 가격 때문이 아니라 매물이 없어가지고 못 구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이거 한번 경험해보면 좋지 않나 싶습니다.
패딩을 저는 진짜 죽어도 코트 입는 판데 그래서 패딩을 잘 모르고 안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어, 저 패딩 너무 예쁘다라는 걸 애초에 공감을 못했는데 어, 이거는 진짜 딱 입을 때부터도 예쁘고 그 광택감 말씀하신 거랑 되게 예뻐. 이거는 저도 기회 되면 사야겠다 생각이 들 정도로 패딩이 마음에 든 적이 처음인 게 아닐까.
나도 그 광택 있는 거는 조금 더 부담스러워 한단 말이야. 패딩, 기존에 있는 패딩보다. 근데 광택 있는 게 더 이쁜 것 같아.
맞아. 잘 어울려.
어.
어, 그리고 진짜 그냥 매칭하기도 워낙 쉽고 컬러도 되게 예뻐서 이게 좀 패셔너블하게도 입을 수 있는 당연하게.
어.
모으면서 이제 좀 질리지 않는다 해야 되나? 뭐 계속 좀 새로운 것도 있고 찾아보게 되고 하게 되는.
음. 반스처럼 진짜 그냥 엄청 다양하게 만드는 브랜드군요.
네. 네. 가격만 저렴하면은 뭐 많이 더 많이 사보고 싶고 한데 이거는 또 아우터다 보니까 네, 아우터 그리고 또 여러 벌 막 이렇게 가지고 막 돌려 입기도 뭐 그렇게 쉽지 않다 보니까 보통은 네.
저렴할 수가 없죠. <laughs>
저는 올리브색을 가장 아꼈던 게 저는 원래 밀리터리 의류를 되게 좋아해서 올리브색을 제일 많이 좋아는 하는데 근데 또 매번 손이 가게 되는 거는 이 ripstop 모델, 나일론 ripstop 모델이 좀 가벼워서 그런가, 이거 보통 유광 패딩 그 학교 다닐 때 입으면은 요즘 말로 뭐 관, 관종 같다 해야 되나 뭐 그래가지고 유광 패딩 잘 안 입었는데 얘는 뭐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톤 자체가 좀 다운돼 있어가지고 유광이어도 네.
네네. 안, 안 부담스러운 유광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저는 이 모델 제일 좋아하고 제일 많이 입습니다. 카라코람에서는. 음.
아, 딱입니다. 이제 바로 캠핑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딱 좋은데요. 아우터 안에 입어도 좋고 부피가 생각보다 안 크더라고요, 다른 거에 비해서.
음, 좋네. 바로 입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구매를 했어요.
지갑을 열 수밖에 없네.
제가 지금 여기 세컨드 매거진에 나온 사진을 보고 와, 이거 색감이랑 디자인이 너무 예쁘다, 이거 바로 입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를 보면 더 개쩝니다. 네이비 색상이 지금 소개가 되어 있는데 이 색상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푸퍼 베스트라고 해가지고 이름은 그런데 사람들이 제일 많이 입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도 연도 말, 연도마다 다 다르고 여기 부자재나 뭐 원단이나 이런 거 다 다르고 해서.
좀 비쌀 이유가 있군요. 이게 다 이런 거 저도 잘은 모르니까 만들려고 하면 진짜 힘들 텐데 이런 거 다.
아, 네네.
근데 지금 제가 산 이 색상이 실물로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스타일링을 딱 생각했을 때 회색 스웨트셔츠 같은 것들을 많이 입으니까 그런 것들 입었을 때 색감 조합도 어렵지 않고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꽂혀있는 스타일이 이 아웃도어 또 밀리터리 이런 거에 꽂혀있다 보니까 지금 이 제품도 그쪽에서 조합이 너무 잘 될 것 같은 거죠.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따로 리뷰를 해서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나 같은 경우는 그냥 빈티지 샵에 있어서 산 건데, 이게 그냥 단순히 제품을 사서 그냥 마음에 들고 이게 아니라 이거 막 알아가는 과정 그런 게 재밌거든. 우리 같은 경우도 이거 매장 가가지고 막 바버 엄청 많은데 한 세 시간 있었나? 그냥 막 눈앞에 있는 것도 너무 재밌고 그 찾는 과정이 재밌어. 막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겁나 찾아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더 재밌어. 알아가는 과정이랄까. 그래서 나는 빈티지 제품을 고르는 기준이 단순히 뭐 가치 있는 거 이런 거는 뭐 잘 모르겠어. 뭐 그거는 뭐 있으면 좋고 뭐 나중에 평가가 되는 거고, 그냥 일단 첫 번째로 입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 내가 좋아하는 거 일단 그게 첫 번째. 근데 뭐 나중에 가격이 오르면 thank you고. 어 잠깐 잠깐 잠깐. 저희가 이거 계속 보여드렸던 세컨드 잡지 있죠? 요 표지 모델이 바버 백이십오 주년 비데일이거든요. 여기 지금 에스에스지에서 팔고 있어요. 가격도 괜찮은데 이게 문제가 지금 사이즈나 이렇게 수량이 굉장히 적은 것 같아서 생각 있으신 분은 빨리 사시길 바랍니다. 아, 근데 여기 후드는 따로 구매하셔야 돼요.